사인 법칙으로 넘어갑시다. 프로젝트 하나씩 사인 법칙. 얘들아, 먼저 사인 법칙이 무엇이냐면은 얘들아, 사인 법칙은 쌤이 지금 증명하진 않을 거야. 증명은 안 하고 얘가 이런 것이다 라는 것만 알아도. 외접원이 먼저 있습니다. 외접원. 삼각형의 외접원이 있고 이 외접원 안에 당연히 삼각형의 안쪽이 있어야 되겠지. 외접원이라고 했으니까. 그럴 때 이 각이 A, B, C라고 하고 세 변의 길이는 A와 여기가 B가 되고 이 변의 길이가 C가 됩니다. 그때 삼각형에 대해서 뭐가 성립하느냐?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는 sin C분의 C는 2R이 됩니다. 2R. 그래서 얘네를 우리가 무슨 법칙이라고 한다? 사인 법칙이라 한다. 이렇게 머릿속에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사인 법칙입니다. 사인 법칙. 그래서 사인 법칙을 변형하면은 얘네는 쌤이 안 쓸게 한 개는 A는 2R sin A야. B는 2R sin B야. C는 2R sin C입니다. 얘는 안 쓰겠습니다. 특별한 공식이 아니니까. 알겠지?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여기서 잘 봐. A가 2R sin A라 했지. B가 2R sin B라 했지. C가 2R sin C라 했어. 그럼 A 대 B 대 C는 무엇이냐 얘들아? 2R sin A 대 2R sin B 대 2R sin C가 돼. 그래서 2R을 약분시켜서 뭐가 된다? sin A 대 sin B 대 sin C가 됩니다. 따라서 머릿속에 기억합시다. 삼각형 세 변의 길이의 비는 삼각형 세 변의 길이의 비는 각 대각의 무엇의 비? 사인의 비랑 같습니다. 다시 한번 세 변의 길이 비는 세 각에 대한 세 각의 사인 비랑 같다라는 거 머릿속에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알겠니? 그래서 만약에 어떠한 변의 길이 비를 구하시오 또는 사인 비를 구하시오. 반대쪽 뭐다? 길이 비를 구하거나 아니면은 사인 비를 구하면 길이 비를 구하고 길이 비를 구하면 사인 비를 구하셔도 상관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알겠지? 그러면 이 사인 법칙은 언제 적용하는가? 언제 적용하는가? 이게 중요합니다. 적용하는 거 언제 적용하는가? 첫 번째. 대변과 대각관계일 때. 한마디로 대변과 대각이 나와 있고 다른 대변과 대각관계를 물어볼 때입니다. 이해됐어? 이거는 조금 정리해준다면 이렇게 됩니다. 삼각형이 이렇게 되어 있지 얘들아. 그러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그럼 이변의 길이가 A고 이변의 길이가 B겠지 얘들아. 그러면 이렇게 있는 게 대변과 대각관계입니다. 이렇게 있는 게 대변과 대각관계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세 개가 나와 있고 나머지 한 개를 구할 때입니다. 즉 A, A가 주어지고 large B가 주어졌으면 small b를 구할 때, 또는 A, A가 주어져 있고 small b가 주어져 있고 large B를 구할 때 뭐를 쓴다? 뭐를 쓴다? 사인 법칙을 쓴다. 한마디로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 있지. 네 개 중에 세 개가 주어져 있고 한 개를 구할 때, 이럴 때 뭐 쓴다? 사인 법칙을 적용시킵니다. 두 번째 적용입니다. 두 번째 적용. 두 번째 적용은 한 변과 양끝각이 주어져 있을 때. 한 변과 양끝각이 주어지는 경우입니다. 한 변과 양끝각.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무엇인 줄 아니 얘들아? 양끝각이 주어져 있다는 겁니다. 양끝각. 얘들아, 삼각형은 질문. 변이 몇 개니? 세 개. 각이 몇 개니? 세 개야. 근데 각이 몇 개가 주어져 있니? 양끝각이니까 각 두 개가 주어진 겁니다. 그런데 삼각형은 각 두 개가 주어졌지 얘들아. 각이 세 개가 주어진 겁니다. 나머지 한 각은 무조건 알 수가 있다라는 거야. 왜? 180도에서 두 개를 빼면 됩니다. 그래서 각이 두 개가 주어진 건 각이 세 개가 주어졌다 생각하시고, 잘 봐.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이 세 개가 주어진 거야. 이 각이 A야. 그 다음에 여기가 B하고 C지. 그럼 이 각을 구할 수가 있다고. 이 각을 구할 수가 있다고. 이 각을. 그러면 대변과 대각관계가 나온 거랑 똑같다라는 겁니다. 대변과 대각관계가 나왔다. 얘네 됐어? 왜냐면 이 각의 크기는 뭐 될까? 180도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됩니다. 한마디로 BC 더한 다음에 180도에서 빼주면 돼요. 그럼 뭐 하면 될까? 사인 얘분의 얘는 사인 B분의 얘는 사인 C분의 얘 가지고 모든 변의 길이를 사인의 법칙에 의해, 사인 법칙에 의해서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거야. 정확한 값이 딱 나오는 건 아니고 나타낼 수는 있다라는 거야. 의미 이해되고 있지? 그래서 한 변과 양 끝각이 주어질 때도 뭐다? 사인 법칙이다. 그 다음 세 번째, 외접원의 반지름 R. 야, 보통 외접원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씁니다. Large R이 언급되는 경우. 이게 무슨 말이냐? large R이 주어져 있거나 large R을 구하는 문제, 이런 경우에서 사인 법칙을 쓰자는 거야. 사인 법칙을. 그 다음 마지막으로 네 번째입니다. 어떤 식을 간단히 바꾸는 문제가 있어. 어떤 식을 간단히 바꾸는 문제. 알겠어? 간단히 문제가 있습니다. 간단히 바꾸는 문제에서 사인이 주어진 경우. 사인이 주어진 경우 뭐하자? 사인 법칙을 쓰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어. 그래서 이 네 가지 적용 방법에 대해서 머릿속에 정확하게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다 됐으면 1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AB가 8이래. 45도랑 15래. 봐봐, 어떻게 됐냐면 AB 이 길이가 8이라는 거야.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이 길이가 8이라는 거야. 그 다음에 A는 45도래. A는 45도. B가 15도래. 이렇게 생긴 거야. 여기가 45도, 얘가 15도입니다. 이렇게 돼 있을 때 BC의 길이 구하래. 여기가 C겠지? BC 이 길이 X의 값 구하래. 근데 쌤이 아까 말했지? 한 변과 양 끝각이 주어져 있잖아. 그럼 각이 두 개가 주어져 있으면 나머지 한 각도 구할 수 있다 없다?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됐어? 그럼 왜? 여기 45도랑 15도 더하면 이거 두 개 더하면 몇 도니? 60도야. 60도니까 나머지 한 각 몇 도? 180도에서 60도 빼면 되겠지? 그래서 120도가 됩니다. 그럼 뭐 하면 되니 얘들아? 이렇게 되니까 대변과 대각과의 관계, 대변과 대각과의 관계를 물어본 거지? 그래서 사인 법칙을 써주시면 된다고. 그래서 얼마? 사인 120도 분의 8은 사인 45도 분의 x가 됩니다. 그래서 사인 45도 넘겨주면 되겠지? 따라서 x는 사인 120도 얼마? 2분의 루트 3분의 8 곱하기 사인 45도 2분의 루트 2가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 약분하면 되겠지? 그래서 3분의 8 루트 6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무슨 말인지 되고 있지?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해결하시면 돼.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삼각함수의 활용 어려워하는 애들이 있으니까 천천히 무슨 법칙을 써야 될지 이런 거를 고민해 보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적용해 보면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4이고 얘들아 일단 반지름의 길이가 4라는 건 뭐니 얘들아? 외접원의 반지름입니다. 외접원. 왜 삼각형에 대해서 외접원이 나와 있는 거지? 얘가 외접원이라고. 얘가 외접원. 그럼 R이 몇이라고 얘들아? 4라고 주어져 있다고.
이 상황에서 AC의 길이가 잘 봐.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어. 이 길이가 5래. 5래. 그 다음 뭐 구하는 거니 얘들아? 여기가 세타래. 세타 구하라는 거야. 세타. 너무나도 간단하지? 왜 뭐가 주어지니? 얘들아 주어진 게 너무나도 명확해. 뭐가 주어져 있니? 외접원의 반지름 주어져 있어. 그 다음에 얘네들이 무슨 관계? 대변과 대각 관계입니다. 그러면은 얘도 주어져 있고 대변과 대각과의 관계도 주어져 있다. 무조건 무슨 법칙? 사인 법칙입니다. 그냥 사인 법칙 적용하면 문제가 끝난다는 거야. 그래서 뭐 돼? 사인 세타 분의 5는 뭐가 되니? 2R8이 됩니다. 따라서 사인 세타는 뭐가 된다? 8분의 5다 라고 계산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문제야. 굉장히 간단한 문제. 얘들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가 주어진지 잘 보라고. 이제 옆 페이지 유제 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유제 2번. 그림과 같이 A, B, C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럴 때 sin A 분의 sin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 다시 한번 얘들아. 이게 어떻게 되냐면 2하고 3하고 4라고 주어져 있어. 이 길이가 2일 때 이 길이가 3이고 이 길이가 4입니다. 여기가 A, B, C라고 주어져 있어. 야, 지금 잘 봐. 얘 대변이 얘가 A야. 얘들아, 너희들 명칭도 잘 봐야 돼. A의 대변이 얘가 A입니다. 다음 두 번째, 여기 B의 대변이 얘가 B입니다. 그 다음 얘의 대변인 E가 C입니다. 머릿속에 기억하세요. 그러면 머릿속에 또 한 가지, 아까 전에 선생님이 제일 처음 했던 거 있지? 사인 법칙에 대하여 A 대 B 대 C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는 뭐라고? sin A 대 sin B 대 sin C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sin A 대 sin B 대 sin C는 뭐가 될까? A 얘지? 3 대 4 대 5입니다. 그럼 뭐 구하래 얘들아? 이렇게 짝 그래서 sin 뭐 A분의 sin B 구하래. sin A분의 sin B는 3분의 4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해됐어? 다시 한번 세 변의 길이비는 sin의 B입니다. 그럼 sin A분의 sin B를 구하는 건 3대 4니까 3분의 4를 구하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다음 옆 페이지로 옆에 유제 3번으로 넘어가서 A, 사인 A는 B 사인 B 더하기 C 사인 C입니다. 얘들아, 이 문제가 나올 리는 없어. 거의 나올 리는 없지만 그래도 이런 것도 알아두면 좋다라는 거지. 얘들아, 원래는 여기 뭘 대입하냐면 사인 법칙에서 사인 A분의 A는 2R이지. 따라 사인 A는 2R분의 A입니다. 2R분의 A. 그다음에 사인 B는 2R분의 B입니다. 사인 C는 2R분의 C가 됩니다. 그래서 얘네를 대입해서 양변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양변 정리하는데 여기 뭐가 있니? 2R, 2R, 2R 있지. 이 2R을 어떻게 한다? 약분시켜 주세요. 그래서 처음부터 아까 전에 sin A, sin B, sin C는 뭐라고 했니 얘들아? A 대 B 대 C라고 했지. 그래서 처음부터 얘를 뭐 대입해둔다? A, B, C를 대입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어? 상관은 없는데 원래대로 한다면 얘를 대입해가지고 2R을 약분한다는 생각을 가지라는 거지. 그래서 얘 뭐 되니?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이지? 뭐니? 피타고라스 정리입니다. 따라서 A가 뭐라고 얘들아? 빗변인 직각삼각형입니다. A가 빗변인 직각삼각형이니까 이렇게 생겼겠지? 여기가 직각이면 얘가 A라고. 나머지 두 변이 B하고 C입니다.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따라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니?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지? 2분의 BC가 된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사인 법칙을 쉽게 적용해 줄 수가 있어. 지금 사인 법칙의 적용은 너희들 어려운 것들이 아니고 간단하게 적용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